출발.
자, 그래서 지금까지 뭐 간단하게 지금 이제 플로우플렉스 튠잇이 가장 이제 flex를 잘 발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일 때 저속과 중속을 한번 해봤는데, 이번엔 조금 이제 스피드를 올려서 고속에서의 어떤 그런 parallel turn이나 short turn에서의 어떤 이런 느낌을 한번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스피드를 조금 이제 올려가지고요. 좀 약간 이제 시끄러울 텐데 그거 좀 이해해주세요. 그래서 네. 자, 그래서 스키가 지금 보면은 이제 parallel turn 느낌 정도인데요. 여기서 보면은 스키가 마지막에 감겨오는 맛이라든가 아니면 전반부에 천천히 했을 때 스키가 떨어지는 맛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뭐 어느 정도의 뭐 약간의 parallel turn 느낌이나 아니면 short turn에서도 보면은 스키가 감기는 맛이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어떤 안정감이 저속이나 아니면은 중속 아니면 고속까지 보면은 상당히 좋다는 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잠시만 스피드를 줄여주시고 꺼주시고요. 그래서 보면은 지금 제가 이제 뭐 저속의 플루그 보겐에서 뭐 중속의 어떤 슈템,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뭐 속도가 이렇게 아주 빠르진 않지만은 이제 고속 느낌의 어떤 parallel이나 short turn 한번 해봤는데, 일단은 뭐 그 플로우플렉스 튠잇이라는 어떤 그런 뭐 조절 장치를 일단은 생각하지 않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스키의 성능이 <clears throat> 상당히 일단은 좀 가볍다는 느낌, 그리고 센터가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스키의 앞쪽에 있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 회전이 좀 쉬우면서도, 그래서 이제 쉬우면서도 또 테일이 조금 이제 아무래도 센터가 앞으로 가 있으니까 테일이 조금 더 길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테일의 어떤 그런 그 받쳐주는 능력, 그런 서포트 능력이 좀 상당히 뛰어난다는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스키가 좀 무겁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좀 저 같은 경우 이제 올해 좀 제가 다이어트를 많이 해서 좀 체중을 많이 뺐는데, 그 스키가 무거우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스키가 무겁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좀 상당히 편하면서도 좀 부담 없이, 그러면서도 어떤 그런 샤프한 맛, 스키가 좀 감겨오는 맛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? 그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로스 없이 어떤 그런 그 일반 상급자들이 원하는, 이제 완전히 이제 뭐 진짜로 top skier라면 이제 월드컵 모델로 가셔야겠지만은 그런 부분에서는 뭐 스키가 지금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스키를 벗어서 다시 이제 그 조금 이제 플로우플렉스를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검정색으로 돼 있었는데요. 요거를 조절을 해서 노란 색깔 일때가 상당히 지금 이제 response가 좋은 어떤 그런 상태죠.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제 검정색으로 세팅되어 있던 거를 이제 빨간색을 지나서 노란색으로 세팅하고, 제가 이제 좀 간단하게 그냥 이제 플루그라든가 이런 부분을 이제 지나가고요. 바로 이제 parallel하고 short turn에서의 느낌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직접 한번 타볼게요.
그래서 스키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좀 느낌이 좀 재빠르다고 얘기해야 되나요? 보면은 자, 꺼주세요. 제가 지금 그 플로플렉스를 이제 좀 바꿔가지고 이제 빨간 색깔 가장 이제 그 리바운드가 잘 나오고 좀 이제 응답성, 예, 그 이제 퀵한 어떤 그런 이제 빠른 응답성이 나올 수 있는 세팅 해놨는데, 아까보다는 조금 아무래도 더 요게 지금 보면은 좀 더 좀 그립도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고, 그리고 좀 이제 좀 스키가 재빠르게 움직였을 때 어떤 그런 타임 렉 없이 바로바로 이렇게 따라온다는 느낌, 그리고 좀 약간 조금 더 샤프하다는 느낌이 드는 어떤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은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 실내 스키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스피드의 한계가 있습니다. 한계가 있는데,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필드에 나가서 이 스키를 신었을 때는 어떤 그런 설질의 차이라든가 아니면 경사, 아니면은 뭐 본인에 맞는 체중 뭐 차이는 사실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어떤 체중의 그런 부분들, 그런 환경들이 다양하게 변했을 때 어떤 이 스키가 가지는 어떤 그런 확대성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? 어떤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클 것 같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 요거를 이제 한번 신어볼 예정인데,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검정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대가 좀 많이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좀 이렇게 무겁지도 않으면서도 좀 샤프한 느낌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많이 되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겨울에 꼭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